안녕하세요. 올바이오입니다. 오늘은 노니주스에 관한 여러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좋은 질문이네요. 일단 노니가 우리나라에서 흔치 않기 때문에 기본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노니는 열매 한 과에 수십 송이의 꽃을 피우기 때문에 표면이 울퉁불퉁한 조금 못생긴 열매입니다. 잘 익은 노니는 살구빛을 띠며 나무에서 떨어지는 순간부터 무르기 때문에 다루기 까다로운 열매죠. 올바이오는 열매의 크기와 단단함, 색깔, 당도 등을 기준으로 수확하며 수돗물에 3회 이상 세척 후 급속 냉동한 신선한 노니를 한국으로 들여와 제조하고 있습니다. 자연에서 수확한 열매를 원료로 만들어지는 제품으로 열매의 수확 시기와 현지의 날씨에 따라 주스 맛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시험기관에 noni 원과 카페인 여부를 의뢰하였고 카페인이 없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noni 30ml는 바나나 한 개의 칼륨량인 380mg보다 훨씬 적은 61mg이 들어있습니다. 당사에서는 노니주스를 하루 30에서 60ml까지 권장하고 있습니다. 국내 제조 완제품입니다. 저희는 국내 식품위생법을 준수한 제조부터 포장까지 투명하고 믿을 수 있는 HACCP 인증 업체입니다. HACCP은 국제적으로 인식되고 있는 체계적인 식품위생관리제도입니다. 제품을 고르실 때 이 마크가 붙은 제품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포장이 다른 두 제품이 있습니다. 병이든 파우치든 모든 식품에 표기된 기재사항을 보시면 같은 제품인지 알 수 있습니다. 노니주스 먹는 법에 대해 영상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같이 영상을 보시죠.
무슨 맛이에요?
맛있어.
진짜로 맛있어요?
진짜로 맛있어.
어떤가요?
고통이 길어지는 맛이에요. <laughs>
아래 다 가라앉아서 연할 텐데.
고통이 더해지겠죠, 아래로 갈수록. 얼음보단 낫네요. 약간 신한약 맛. 훨씬 맛있어요.
여러 방법에도 노니 주스가 먹기 힘드시다면 환절기를 맞이해 노니 열매와 노니 잎으로 만든 노니티를 추천합니다. 파우치 제품은 삼각 티백 10개 잎, 틴 케이스 제품은 20개 잎 포장이며 뒤에 보이는 박스는 75개 잎입니다. 차로 우릴 수 있는 건노니 제품입니다. 티백과 주스 사이 정도의 맛을 가졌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노니 열매를 슬라이스 건조하여 담았고요. 엄청 단단하니 씹으시면 안 뜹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